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951년생 토끼띠의 10월 운세는 조화와 균형을 중시하는 성향이 돋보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부드럽고 친화력이 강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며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개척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10월은 이러한 토끼띠의 장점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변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지나치게 조심스럽게 대응하거나 우유부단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과감한 결단력이 필요할 때는 스스로의 감각을 믿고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되지만 계절 변화로 인한 신체 리듬의 변화에 주의해야 합니다. 토끼띠는 대체로 예민하고 세심한 성향이 있어 건강에 있어서도 작은 변화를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 변화에 따른 감기나 호흡기 문제를 조심해야 하며 꾸준한 건강관리를 통해 큰 문제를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나친 스트레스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정신적 안정이 건강 유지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명상이나 가벼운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물운에서는 비교적 안정적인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큰 변화나 모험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조금씩 자산을 쌓아가는 것이 바람직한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재정 관리를 꼼꼼하게 하는 성향이 있어 이번 달에도 그러한 장점을 살리면 큰 재정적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며 지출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이번 달의 재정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업운에서는 차분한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평소 동료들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성향 덕분에 직장 내에서 안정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달에도 크게 변동이 있지는 않겠지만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지나치게 주저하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결단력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업무의 변화가 있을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주어진 과제를 차분히 처리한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시기이므로 팀워크를 강화하는 것이 성과를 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에서는 따뜻하고 안정적인 관계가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토끼띠는 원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배려심이 깊고 부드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갈등이 생기지 않는 편입니다. 이번 달에도 이러한 장점이 두드러질 것이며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관계를 더욱 깊고 안정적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이번 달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보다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성장시키는 것이 미래의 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학업이나 자기 개발에 있어서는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학습 능력이 뛰어나고 지식에 대한 욕구가 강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이번 10월에도 자기 개발에 대한 동기부여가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오랫동안 배우고 싶었던 분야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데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성급하게 성과를 내기보다는 차분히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업적인 성과는 당장 나타나지 않더라도 장기적인 안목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날은 5일과 19일로 이 시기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13일과 29일은 주의가 필요한 날로 이때는 신중하게 행동하고 중요한 결정을 미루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번 달의 행운의 색은 연한 녹색으로 녹색 계열의 옷이나 소품을 활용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10월은 토끼띠에게 차분하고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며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지나친 모험을 피하고 안정성을 우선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솔직한 대화를 통해 갈등을 미리 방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